오늘 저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유익과 영적 회복이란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서 주일입니다. 성서 주일이 있다는 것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룩한 말씀임을 전파하고 모든 신앙의 기준이 말씀에 있음을 선포하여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올바른 삶을 살자는 의미를 가지고 제정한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고백하였고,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로 오십 절에 주의 말씀이 내게 소망이, 소망을 가지게 하였고 나의 고난 중에 위로가 되었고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성경을 다른 말로 정경이라고 말하는데요. 정경을 영어로 캐논이라고 말합니다. 캐논이란 말은 갈대나 막대기를 뜻하는 히브리어 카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히브리어의 카네는 헬라어의 카논으로 번역되었고 영어로 캐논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원래 카네는 뭐냐? 카네는 습지에서 자란 갈대 식물로서 지금처럼 정교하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잣대가 없을 때 길이를 측정하는 잣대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차 그 사용 범위가 확대되어서 어떤 사물을 측정하는 표준이나 척도로서 사용되었고, 더 나아가 진정성이나 허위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카네라는 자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성경의 캐논으로 불리게 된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온전한 잣대, 즉 삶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된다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성경을 떠나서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없고 성경을 떠나서는 구원의 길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모르던, 모르면 성도들이 영적으로 무지해지고 신앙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고 믿을 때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또한 구원을 받게 되고, 또 성경을 제대로 알 때 신앙 성장을 올바로 이루어서 하나님 약속된 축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유익과 영적 회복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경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함께 합독해요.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을 올바로 인도하는 것이 성경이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는 말씀이죠. 그만큼 구원을 통한 영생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구원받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의 말씀을 하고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죽고 망하게 되어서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넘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고 시편 사십구 편 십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원받지 못한 인생들은 살아도 그 삶이 허무하고 살아도 무미한 삶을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이 허무하게 사라진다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원이 없는 인생은 무슨 희망이 있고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서 예수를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하고 죽음 이후의 삶이 더 가치가 있고 더 중요하고 영원한 생명이 보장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미래의 희망과 영생의 꿈을 갖게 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구원의 계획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진행됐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말씀의 의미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태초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창조하기 이전 영원 전의 태초라는 의미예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말씀은 태초 전부터 이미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 창조사에게 함께 동참하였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이 진리를 알고 깨닫게 하는 게 바로 성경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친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구원의 모든 관계는 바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으니 가능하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내가 바로 구원의 메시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단순하게 갑자기 진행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의 계획과 섭리는요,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되어서 진행하고 이루어졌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친히 당신이 메시아 됨을 선포하고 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선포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유대인들을 어떻게 보시나요? 유대인들은 원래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보시나요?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부했어요. 자, 이에 대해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무슨 말이에요? 자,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은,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연구도 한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무엇이냐, 진리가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이렇게 연구는 하지만 건성으로 믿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마음 가운데 감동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장님이 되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한 메시아됨을 그들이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그들은 예수를 믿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추구하는 구원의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의 가치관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데 그들의 가치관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가치를 무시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으로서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을 판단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뭐예요? 영적인 눈이 떠 있지 않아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한 것입니다. 자, 이런 예가 또 성경에 나오죠. 자, 베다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세 남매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께 전가를 쳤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와 친분관계가 좋았다, 사랑의 관계였다 라는 가족과 같이 생활하는 관계였다. 병이 들었어요, 고쳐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소식을 듣고도 이틀이나 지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나사로가 죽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나사로가 죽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하시면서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서 잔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런데 제자들이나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것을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와서 보니까 나사로가 죽어 무덤에 장사 지낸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썩은 냄새가 났습니다. 이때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나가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라고 예수님을 원망했어요. 자, 그럴 때 예수님께서 아니야, 절대 죽었으나 다시 내 오라비가 살아나리다, 나리다, 나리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마르다가 또 엉뚱한 이야기합니다. 예, 내가 부활될 것을 믿어요. 그러나 지금이 아니라 장차 다시 부활 때에는 다시 살 것을 내가 아나이다, 믿습니다, 믿습니다가 아니라 알고 있습니다. 즉 지식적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때 그 유명한 말씀을 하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크게 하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이 부활 생명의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말씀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 말씀을 믿느냐라고 지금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다 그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가셔서 이 무덤의 문을 막고 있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신 이후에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 항상 기도에 응답하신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예수님은 부활의 생명으로 생명의 주로 오심을 그렇게 나타내신 것이죠. 여기서 잠깐, 자, 향유를 부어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마리아, 자, 믿음이 좋다고 소문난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경험한 지식의 틀에서 믿음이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지식으로만 받아들였기 때문이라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예수님의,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부르시는 하나님, 생명을 구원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메시아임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앞에 두고도 또 말씀한 것을 듣고도 믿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게 될 구원의 가치를 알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성령의 감동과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지식적으로 십자가의 구원의 가치를 알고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게 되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은혜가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의 저주를 끊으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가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신 치유의 하나님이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것을 알고 믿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영원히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을 살 수 있는 영적인 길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임하여 우리들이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셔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된 삶을 살도록 능력을 겸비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성경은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기자들이 하나님의 계시와 영감을 받아 기록했는데요. 현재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을 성경으로서 권위를 인정했고요. 이 성경의 정경, 즉 캐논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이란 말은 헬라어로 데오프뉴스토스인데요. 하나님이 숨을 내뱉으시다 또는 하나님이 호흡하시다 라는 뜻을 가지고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당신 형상을 따라서 하나 사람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심으로 인간이 생명이 되게 하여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소통하게 하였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서 영적 자유와 에덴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어요. 자, 생명이 그 사람을 살려 영적인 교통을 하나님과 이루게 하셨다.
자, 이 말씀도 똑같은 의미로 기록됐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생명, 즉 감동, 호흡으로 기록된 말씀이 우리 영혼에 들어오게 되면 죽은 영을 살게 하고, 믿으시면 아멘. 자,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도록 교훈하고 책망하면서 가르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의로운 삶을 살도록 교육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온전하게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사용할 만한 그릇으로서 인정한다. 하나님이 복받을 만한 그릇으로, 그릇으로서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쓸 그릇으로서 인정한다. 이것을 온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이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선한 능력을 갖추게 하는 능력이 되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 생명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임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력을 가져오게 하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가져가는 능력이 뭐냐? 바로 성령 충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경험으로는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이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깨달을 수 없도록 그렇게 가린다는 거예요, 마귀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성령의 충만해서 감동되어 말씀 보면 말씀 속에 올바른 삶의 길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감동되어 말씀을 보면 성경 속에 사업을 축복으로 이끌어갈 지혜가 보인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감동되어 말씀을 보면 말씀에 우리를 치유하시는 능력의 말씀이 보인다는 거예요. 성령에 감동되어 말씀을 보면 성경에서 명령한 선교와 전도의 사명이 보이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에 감동되어 말씀을 보면 성경에 감추어진 축복들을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볼 때 성령에 감동되어 봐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에 성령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길이 제시되어지고 보게 하고 그것을 따라 살게 하도록 인도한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의 능력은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능력을 갖춘 데는 몇 가지의 영적 지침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첫째로 성경은 우리들을 올바른 길을 가도록 교훈한다라고 이야기. 교훈한다. 이 교훈이란, 교훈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디사, 디다스칼리아이란 단어인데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하여 주고 그 진리의, 진리의 가르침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른 삶을 살게 되고 삶의 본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바로 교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디모데의 신앙이 올바르게 성장한 것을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올바른 신앙의 영향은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그의 어머니 유니게의 말씀 교육과 삶에서 비롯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그렇게 인정을 했거든요. 너희 디모데, 내 속에 참 믿음이 있어. 너희 마음속에 예수를 향한 그 열정의 믿음이 있어. 내 마음속에 거짓 없는 진실한 믿음이 있어. 그런데 이 믿음의 출발이 너의 외조모 로이스로부터 출발한 것이야.
그리고 대를 이어 너희 어머니가 성경적 삶을 실천으로 받아들였고 이제는 그 삶을 보고 자란 네가 바로 올바른 신앙의 삶을 살게 되므로 바로 너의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본으로 끼치게 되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역시 디모데의 가문처럼 말씀을 실천함으로 삶이 본이 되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따라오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는 대를 이어서 천대만대까지 축복을, 축복의 가문을 만들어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의 올바른 가르침 속에 교훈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성경은 우리를 책망하여 바르게 사는 길로 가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책망은 헬라어로 엘레그몬인데 꾸짖어 깨닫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사용되었고요. 다른 의미로서는 유죄로 판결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면 우리를 꾸짖는다. 그리고 정확하게 이 길은 잘못됐어. 바로 이 길은 가면 죽어 라고 정확하게 그 길의 감을 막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를 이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게 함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에파노르도신인데 추를 올바로 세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잘못된 것을 바로 잡거나 정위치에 추를 복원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을 다시 합성해서 정리하면 책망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이 길을 가면 죽어 라고 우리를 유죄 판결을 내려서 그가 책망하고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즉 삐뚤어진 추를 올바로 세우는 길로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성경적 기록의 목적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책망하실 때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 레마로 받아들여서 삶의 방향을 바꾸면 축복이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되지 않으면 그 삶 속에 저주가 임한다는 것도 경고로 말씀을 한 것이에요. 예를 들면 다윗은 간음죄와 살인죄를, 살인죄를 저질렀을 때 나단 선지자가 그의 죄를 책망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회개하고 그의 잘못된 삶의 방향을 바꿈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왕이 되었어요. 반대로 사울왕은 교만하여 사무엘 선지자의 책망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고 삶의 방향을 바르고 바르게 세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죽음과 더불어서 그 가문이 저주를 받아 그 대에서 그 아들 때에서 끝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요, 우리의 삶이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영적인 지침서가 된다, 영적인 나침반이 된다 믿으시면 아멘. 이 말씀을 따라가야 우리가 정확한 하나님의 정보에 따라서 주신 메시지를 우리가 받게 되고 그 말씀에서 주어지는 축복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들은 코로나 방역이 강화되면서 신앙의 중심추가 흔들려 버렸습니다. 의로운 삶으로 인도했던 신앙의 방향추가 한쪽으로, 세상 쪽으로 기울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심을 잃은 신앙의, 신앙을 올바른 삶으로 인도하게 하는 것, 더 나아가 비뚤어진 신앙의 방향추를 올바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외에는 다른 방법으로 비뚤어진 신앙추를 올바로 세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레마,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비뚤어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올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겸비해서 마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또 신앙의 본이 되는 삶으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그런 축복을 물려주어서 여러분 삶 가운데 가문에 영원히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